여러분, 새싹은 안 자랐는데 무순이 조금 자랐어요. 그 봐요, 살짝 튀어나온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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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살짝 튀어나왔잖아요. 새싹은 아직 자랄 생각이 안 해요. 빨리 자라길 기도해주세요. 이번 새싹도 아주 조금 나왔어요. 얘, 얘도 나왔고 다른 애들도 이렇게 조금씩 나왔어요. 무순은 이제 많이 자랐어요. 새싹이 더 많이 자랐습니다. 아, 무순은 너무 빨리 자라서 이제 더 찍을 것도 없어요. 무순은 이미 거의 다 자랐다고 해도 할 말이 없고, 새싹은 이제 이렇게 몇 개 나온 것도 있고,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몇 개 나오고 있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또 새싹이 많이 자랐습니다. 좀 풍성하게 이렇게 났습니다. 이렇게 저렇게 새싹 이제 막 나와가지고 뿌리만 있는 애들도 있고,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와 있는 애들도 있고. 무순이 이제 더 찍을 것도 없어. 무순아, 너 이제 분량 많이 찍었어. 그 뒤에 있는 애들만 더 많이 자라면 돼. 알았지? 더 커져라, 얍. 무순은 이제 찍을 것도 없는 게 너무 많이 자라서 옆으로 이렇게 넘어졌어. 이젠 먹어도 될 정도예요, 무순은. 그리고 새싹은 이 정도 자랐습니다. 귀엽죠? 이제 이쯤에서 자라는 영상은 끝을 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길어졌어. 그럼 나중에 다 자라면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이제 제가 무순이랑 새싹을 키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제 벌써 다, 다, 다 자랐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샤브샤브랑 같이 새싹이랑 무순이를 같이 먹어볼 생각입니다. 그럼 재배 먼저 하러 가시죠. 일단 무순은 이 정도 나왔고, 새싹은 뿌리채로 먹는 건지 잘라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서 일단 무순은 먼저 찢죠. 이게 다가, 다가 아니라 몇 개는 아직 자라고 있어가지고 다는 못 먹고 이 정도만 오늘 먹어볼게요. 이 유튜브에서 찾아보니까 새싹은 뿌리채로 먹어, 먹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뿌리채로 뽑다가 지금 흙난리가 나버렸는데 제 방 말고 싱크대예요. 이게 다 뽑았는데 한꺼번에 흙이 이만큼 잘려놓은 거예요. 거의 새싹 일, 흙 이, 거의 삼분의 이 정도를 흙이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싱크대 완전 흙난리가 났는데 엄마가 그냥 태연하게 응, 그냥 빼면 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새싹 먹으러 가시죠.
론, 너만 믿는다. 그리핀도르에 이걸 걸었어.
이게 뭐야?